소리 올려주세요.
우리 사랑했던 기억도
마주치며 싸운 추억도 모두 지나가니까 날 테니까 봤던 것처럼
지나가자 나만 내게 주던 상처도
맞춰가며 사는
내게 생긴 흉터도
모두 지나가니까 전부 날 테니까 사랑하자 해봤던 것처럼.
And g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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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ne.
이거는 릴러말즈 님의 Gone이라는 노래예요. Gone. Gone, gone, gone.
I'm the yeah right. 너가 무슨 말을 하든 안 들리지 내겐 더는. 몰라서 사랑하는 법을 몰랐지 우린 다른 점을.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돌아갈 수 없지 없던 시절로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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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떻게 지내는지
힘들다고만 하던 내게로부터 you better leave. 난 만들어 또 다른 앨범. 너에게는 없어 이제 우리 거기는 왜또 100번 생각해봐도
이제 왜 끝났지. 너무 많지.
내 거리의 사람들이 너무 많지.
날 알아보는 사람도 너무 많지.
No more pills, no more we 그리고 no more sweet, no more sweet. I love my dog 그래서 hustling 또 쓸어담지. 우리 사랑했던 기억도
호랑이가 입에 붙었다고? 축하합니다.
아니처럼.
눈썹 스크래치? 나는 그냥 내 눈썹이 좋아. 여기 다쳐가지고 흉터가 남긴 했는데, 만약 여기 다쳐서 흉져가지고 나 눈썹이 안 났으면 스크래치도 생각해봤을 텐데, 나는 그냥 제 눈썹이 좋습니다. 왜 귀 빨갛냐고? 아까 야외 촬영해가지고 좀 추운 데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귀가 이렇게 빨갛나 봐. 내 귀가 좀 이렇게 앞으로 생겨가지고 바람을 또 더 많이 맞는 것 같더라고. 너무 끊겨? 나 이제 그럼 갈게. 안녕. 갈게. 안녕. 다들 밥 잘 챙겨 먹고 잘 자고 행복한 하루, 그리고 밤인 분들은 잘 주무시고 하루 마무리 잘하고요. I love you. 아이스테루 와이니 빠이빠이.
우리 사랑했던 기억도 서로 부대끼며 쌓은 추억도 모두 지나가니까 전부 날 테니까 지나가자
못 봤던 것처럼
너가 내게 주던 상처도 맞춰가며 내게 생긴 흉터도 모두 지나가니까 전부 날 테니까
살아가자 해봤던 것처럼. 저는 요즘에 릴러말즈 분한테 엄청 꽂혔어요. 진짜 노래 다 찾아 듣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. I'm done, yeah right. 너가 무슨 말 해도 안 들리지 내게 더는. 몰랐어 사랑하는 법을.
몰랐지 우린 다른 점을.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돌아갈 수 없지 없던 시절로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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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너는 어떻게 지내는지
힘들다고만 하던 내게로부터 you better leave. 만들어 또 다른 앨범.
너에게는 없어 이제 우리 관계는 well done 100% 생각해봐도
되던 well done, yeah 끝났지. 이제 그냥 너무많지. 너무많지. 날 알아보는 사람들이 너무많지. Yes right. No more pills, no more sweet, no more sweet.
No more we 그리고 I love my girl 그래서 hustling 전부 쓸어담지.
정한이가 나 따라했다고? 어디서요? 다이어트는 누가 응원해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. 진짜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. 그래도 화이팅 하세요.
Yeah, I'm gone, gone, gone.
라면, 저는 진라면 좋아해서 그 세 개 중에 해당이 없네요. 저는 생일 선물 달라고 하는 사람한테만 줘요.
이게 다 무슨 의미?
너가 없는 상태로는
다친 마음 추스리지.
덕분에 웃음 짓지. 세상은 혼자서 채우긴 쉽지 않기 때문에 두려운 거지.
충분히니 사랑에 눈이 멀지,
마음에 눈이 멀지. 사랑이라는 건 끊임없이 특별한
하루에 저는 2잔? 3잔 마시는 것 같은데?
해도 너의 숨결이 힘들 땐 주절주절이 털어놓으면 좀 풀렸지. 그만큼 힘이 되는 너란 존재를 어찌 부정할 수 있을까? 상상하기 싫어 난 우리 약속가.
숙제는 뭐 숙제하러 갈까요? 브이라이브 또 갈까? 숙제하러 가래 자꾸.
함께라서 너와 나. Go, go, go.